비행기를 탈 때마다 불편함을 참고 계신 시니어분들, 혹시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많은 분들이 괜히 번거롭게 할까봐 혹은 다른 승객에게 폐가 될까봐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항공사에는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혜택이 여덟 가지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서비스를 전혀 모른 채 매번 불편한 여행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항공사가 먼저 알려주지 않는 육십 세 이상 승객만을 위한 숨겨진 혜택을 하나씩 알려드리려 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혜택은 의료 지원 서비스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비행 중 건강 문제를 겪습니다. 갑자기 혈압이 오르거나 어지러움이 찾아오거나 숨이 가빠질 때가 있죠. 하지만 대부분은 참으면 괜찮겠지 하며 참고 넘어가곤 합니다. 혹시나 민폐가 될까봐 혹은 괜히 소란이 날까봐 망설이시지만 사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항공사는 기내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할 때를 대비해 응급처치 훈련을 받은 승무원들을 배치합니다. 이들은 심폐소생술, 혈압 및 산소포화도 측정, 기본적인 응급대처까지 모두 숙지하고 있습니다. 기내에는 혈압계, 산소포화도 측정기, 그리고 응급용 의료 장비들이 항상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 장비들은 바로 여러분 같은 시니어 승객들을 위해 준비된 것이죠. 한 가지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칠십오 세 남성 승객이 이륙 후 삼십 분쯤 지나 가슴이 답답하다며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즉시 산소를 공급하고 혈압을 측정했더니 다행히 수치는 정상 범위였습니다. 기내 압력 변화로 인한 일시적인 불편함이었죠. 도움을 받은 뒤 그는 처음엔 괜히 말 꺼내기 조심스러웠는데 덕분에 남은 비행이 훨씬 편안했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칠십 대 여성 승객은 갑자기 혈당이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며 도움을 청했습니다. 혈당 측정 결과 실제로 수치가 낮았고 당분이 들어간 주스를 바로 제공했습니다. 그분은 그냥 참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간단히 요청만 하셔도 즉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몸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느끼신다면 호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혈압을 재주실 수 있을까요? 조금 어지러운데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작은 불편이라도 이야기해 주시면 항공사 측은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챙깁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민폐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필요하다면 기내 의료진을 찾아 추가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요청하기만 하면 바로 받을 수 있는 정당한 서비스입니다. 다음 비행 때는 불편함을 참지 말고 언제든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그게 바로 항공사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여러분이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비행기를 탈 때 가장 힘든 부분 중 하나는 좌석의 불편함일 겁니다. 좁은 공간에 오래 앉아 있다 보면 다리가 저리고 허리가 아파지죠. 특히 장거리 비행이라면 그 고통은 더욱 커집니다. 옆자리나 앞자리에 빈 좌석이 있어도 괜히 민망해서 혹은 절차를 몰라서 그냥 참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육십 세 이상 승객에게는 건강상의 이유로 좌석 변경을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항공사 정책에 명시된 정당한 혜택이에요. 비행기에 여유 좌석이 있다면 더 넓은 자리나 통로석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를 뻗기 편한 비상구 옆자리나 벽면 앞 좌석처럼 공간이 넓은 자리는 시니어 승객에게 우선 배정될 수 있습니다. 즉, 요청만 하면 여러분의 여행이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한 칠십 대 여성 승객은 무릎 관절염이 심해서 오래 앉아 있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탑승 후 이 사실을 알리자 비상구 옆에 넓은 좌석으로 바로 안내받으셨습니다. 그분은 도착 후 처음으로 편안한 비행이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또 다른 육십 대 후반 남성 승객은 허리 디스크로 오래 앉아 있기가 불편했지만 통로석 중에서도 공간이 넓은 자리로 옮긴 후 훨씬 수월하게 여행하셨습니다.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하고 화장실도 부담 없이 다녀오실 수 있었죠. 이처럼 자리 변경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요청하는 사람의 권리입니다. 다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무작정 좋은 자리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기보다는 구체적인 건강상의 이유를 함께 말씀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불편해서 다리를 조금 뻗을 수 있는 자리가 있을까요? 혹은 허리가 아파서 자주 일어나야 하는데 통로 쪽 자리로 옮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항공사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 도와줍니다. 비행 중에 자리 이동을 요청할 수도 있고 가능하다면 체크인 단계에서 미리 신청하는 것도 좋습니다. 공항 카운터에서 시니어 승객인데 건강상 조금 더 편안한 자리로 배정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미리 요청해두면 탑승 후 번거롭게 자리를 옮길 필요도 없습니다. 물론 모든 경우에 변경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비행기가 만석이거나 안전상 이유로 특정 좌석이 제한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는 혜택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시니어 승객에게는 참는 것이 미덕이 아닙니다. 건강과 편안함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 번의 요청이 여러분의 비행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좁은 좌석에서 힘들게 버티지 말고 건강을 위해서라도 편안한 자리를 꼭 요청하세요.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비행기를 타면 누구나 한 번쯤은 기내식 때문에 불편했던 적이 있을 겁니다. 너무 짜거나 딱딱해서 먹기 힘들었던 경험, 혹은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해진 경험 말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 이런 문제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런 불편함을 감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항공사에는 시니어 승객을 위한 특별 식사와 음료 서비스가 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시지만 기내에서는 일반 식사 외에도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 저염식, 저당식 등 다양한 옵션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죽, 수프 또는 부드럽게 조리된 요리들은 틀니를 착용하신 분들이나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따뜻한 차나 위에 부담을 덜어주는 음료도 함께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생강차, 캐모마일차, 허브티 등은 대부분의 항공편에 준비되어 있어요. 한 번은 팔십 세 남성 승객이 딱딱한 빵을 드시지 못해 곤란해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틀니를 착용하고 계셔서 음식을 씹기가 어려웠죠. 그분을 위해 부드러운 호박죽과 따뜻한 우유를 별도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분은 이런 서비스가 있는 줄 몰랐다며 매우 기뻐하셨고 그 이후로는 비행할 때마다 미리 특별 식사를 요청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여성 승객은 당뇨가 있으셔서 식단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일반 기내식에는 당분이 많아 걱정된다고 하셨죠. 그래서 저당 식단으로 준비된 메뉴를 드렸고 과일도 당도가 낮은 것으로 제공했습니다. 그분은 비행 중에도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받을 수 있다니 안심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히 음식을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정된 맞춤형 식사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속이 더부룩하다면 기름기가 적은 식단을 요청할 수 있고 치아가 불편하다면 부드러운 식사를 부탁드릴 수 있습니다. 또 속이 약한 분들에게는 따뜻한 차나 소화에 도움이 되는 음료가 함께 제공됩니다. 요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식사 서비스가 시작되기 전에 승무원에게 정중히 말씀하시면 됩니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딱딱한 음식은 조금 힘들어서 부드러운 걸로 가능할까요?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충분합니다. 가능하다면 탑승 전에 미리 요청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체크인할 때 시니어용 특별 기내식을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항공사가 미리 준비할 수 있어 더 다양한 식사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요청하는 승객에게만 제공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치면 받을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음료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속이 더부룩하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따뜻한 차나 허브티를 요청하세요. 비행 중 차가운 음료보다는 따뜻한 음료가 훨씬 몸에 좋고 피로를 덜어줍니다. 특히 생강차나 캐모마일차는 긴 비행 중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행은 즐거워야 하지만 몸이 편하지 않으면 그 즐거움도 반으로 줄어듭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용기 내서 요청하신다면 비행은 훨씬 더 부드럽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겁니다. 이제 네 번째 숨겨진 혜택, 바로 수화물 도움 서비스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서비스를 모르고 계시지만 사실상 이건 항공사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시니어 우선 지원 제도 중 하나입니다. 비행기에 타면 머리 위 선반에 짐을 올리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팔의 힘이 예전 같지 않고 키가 닿지 않아 애를 먹는 경우가 많죠. 젊은 승객들은 금세 올리지만 나이가 들면 무게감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결국 주변 사람 눈치를 보며 혼자 힘으로 하다가 어깨를 다치거나 허리를 삐끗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육십 세 이상 시니어 승객이라면 기내 수화물은 승무원이 직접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항공사 안전규정에 명시된 조치예요. 무거운 캐리어든 작은 가방이든 상관없이 요청만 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칠십오 세 여성 승객이 혼자 여행을 하시는데 큰 캐리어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탑승하자마자 도움을 요청하셨고 승무원이 짐을 대신 들어 올리고 선반에 안전하게 보관해드렸습니다. 도중에 필요한 물건이 있을 때마다 꺼내드리고 도착 후에도 짐을 꺼내드려 안전하게 내려드렸죠. 그분은 덕분에 여행 내내 마음이 편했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이 세 남성 승객은 어깨 수술을 받아 팔을 위로 올리기 힘든 상태였습니다. 작은 가방이었지만 선반에 넣기가 어려웠죠. 승무원이 대신 짐을 올려드리고 도중에 약을 꺼낼 때도 도와드렸습니다. 착륙 후에는 천천히 기다리시라고 말씀드리고 다른 승객들이 내린 뒤 편하게 짐을 내리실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렸습니다. 이 서비스는 탑승 후뿐만 아니라 체크인할 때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한 여성 승객은 무거운 캐리어 두 개를 끌고 오셨는데 체크인 카운터에서 시니어 승객인데 짐이 너무 무겁다고 말씀하시자 직원이 바로 우선 지원 서비스를 안내했습니다. 수화물 처리부터 탑승 게이트 이동까지 도움을 받았고 필요시 휠체어 서비스도 함께 제공받으셨습니다. 도착 후 수화물을 찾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 대 남성 승객이 공항 수화물 컨베이어 벨트 앞에서 캐리어를 꺼내지 못하고 계셨는데 직원에게 시니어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자 즉시 도움을 받으셨습니다. 짐을 안전하게 찾아드리고 출구까지 동행해드린 거죠. 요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탑승하실 때 짐이 무거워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정중히 말씀하시면 됩니다. 부끄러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이 당당히 누릴 수 있는 권리이니까요. 또한 체크인 시에도 시니어 수화물 도움 서비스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미리 요청하시면 탑승 전부터 직원이 준비해 둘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다림 없이 훨씬 수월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여행에서는 무거운 짐을 직접 올리느라 애쓰지 마세요. 조금만 용기 내어 도움을 요청하면 그 짐은 더 이상 부담이 아니라 편안한 여행의 시작이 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 숨겨진 혜택, 바로 우선 탑승 및 하기 서비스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시니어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중요한 권리예요. 공항에서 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일, 특히 오랜 시간 걸어서 탑승구까지 이동한 후라면 정말 힘들죠. 다리도 붓고 허리도 아파서 서 있는 것조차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다른 사람들도 기다리는데 나만 먼저 타면 미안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냥 참고 계십니다. 하지만 시니어 승객에게는 분명히 우선 탑승 권리가 있습니다. 이건 특별한 배려가 아니라 항공사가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육십 세 이상 승객은 휠체어나 유아 동반 승객과 함께 먼저 탑승할 수 있습니다. 탑승 시 줄을 서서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자리에 여유롭게 앉아 짐을 정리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한 번은 칠십이 세 남성 승객이 지팡이를 짚고 공항을 이동하고 계셨습니다. 긴 탑승줄을 보고 걱정스러운 얼굴로 언제까지 서 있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시더군요. 직원이 바로 우선 탑승 안내를 드렸고 그분은 다른 승객들보다 먼저 탑승해 편안히 자리에 앉아 짐도 여유롭게 정리하셨습니다. 비행이 끝난 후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밀리지 않고 가장 먼저 하차하셔서 천천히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칠십 대 여성 승객이 있었습니다. 무릎이 좋지 않아 오래 서 있을 수 없다고 하셨죠. 탑승구 근처 의자에 앉아 기다리고 계셨는데 직원이 먼저 탑승할 수 있는 서비스를 안내해드리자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줄 서서 기다리지 않고 바로 탑승했고 착륙 후에도 다른 승객들이 다 내린 뒤 천천히 하차하셨습니다. 급하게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 훨씬 편안하셨죠. 특히 환승편을 이용하는 경우 이 서비스는 더욱 중요합니다. 한 육십 대 후반 남성 승객은 인천공항에서 환승해야 하는 일정이었는데 시간이 촉박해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선 하차 서비스를 이용해 다른 승객보다 먼저 내릴 수 있었고 덕분에 환승 시간을 여유롭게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일반 하차 순서대로 움직였다면 다음 비행기를 놓칠 뻔했죠. 이 서비스는 국내선, 국제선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제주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칠십 대 여성 승객은 김포공항에서 우선 탑승 혜택을 이용하셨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서 있기 힘든데 줄 안 서고 바로 탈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하셨죠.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탑승구 직원에게 시니어 우선 탑승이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항공사에서는 이미 방송으로 안내를 하지만 모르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직접 요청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또는 체크인할 때 탑승권에 시니어 우선 탑승 표시를 넣어주세요 라고 미리 말씀하시면 탑승구에서 자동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착륙 후에도 승무원에게 먼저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건 예의가 아니라 당연한 권리이기 때문이에요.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천천히 정리하며 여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행은 불편함을 참는 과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조금만 알고 요청하신다면 공항과 비행기 모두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숨겨진 혜택, 바로 기내 편의용품 추가 제공 서비스입니다. 장시간 비행을 하다 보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하며 담요 하나로 버텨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기내는 항상 일정한 저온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몸이 쉽게 식습니다. 특히 어깨나 무릎, 발끝이 시려워 잠들기도 어렵고 딱딱한 의자와 얇은 베개 때문에 목이나 허리가 아파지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불편함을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시니어 승객을 위해 항공사에서는 추가 편의용품을 제공합니다. 담요와 베개는 물론이고 숙면을 위한 아이마스크, 귀마개, 목쿠션, 심지어 따뜻한 양말이나 슬리퍼까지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특별 요청하신 분들만 받을 수 있는 숨겨진 서비스예요. 예를 들어 육십 대 후반 여성 승객이 비행 중 추위를 느껴 담요를 추가로 요청하셨습니다. 담요 두 장과 함께 따뜻한 양말을 드렸더니 이제야 살 것 같다며 편안하게 주무셨죠. 또한 남성 승객은 목 디스크가 있어서 기본 베개로는 높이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목쿠션과 베개를 함께 제공해 드렸더니 비행 내내 통증 없이 숙면을 취하셨습니다. 귀가 예민한 분들에게는 엔진 소음을 막아주는 귀마개와 아이마스크를 함께 드립니다. 이렇게 작은 물품 하나가 장시간 비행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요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담요를 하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목이 불편해서 목베개가 있을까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추위를 많이 타신다면 슬리퍼나 발 전용 담요를 부탁하셔도 괜찮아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건 정식으로 준비된 서비스입니다. 이어서 일곱 번째 혜택, 바로 개인 맞춤 케어 서비스입니다. 이건 시니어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서비스지만 대부분 요청을 망설이십니다. 기내 통로는 생각보다 좁고 어둡기 때문에 특히 야간 비행 중에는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질 위험도 큽니다. 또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복용 시간을 놓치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 승무원에게 개인 맞춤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화장실 이동 시 동행해 드리거나 약 복용 시간에 맞춰 물과 함께 약을 챙겨 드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대 후반 남성 승객은 시차 때문에 약 복용 시간을 헷갈려 하셨는데 승무원이 시간을 기록해두고 세 번에 걸쳐 정확한 시간에 약을 챙겨 드렸습니다. 그분은 비행 중에도 병원처럼 관리받는 기분이었다고 하셨죠. 또 한 여성 승객은 무릎이 좋지 않아 화장실 가는 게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승무원이 직접 팔을 잡고 천천히 함께 이동했고 다시 자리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요청 하나가 여행의 불안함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혜택은 공항 연결 및 환승 지원 서비스입니다. 환승 게이트를 못 찾아 헤매셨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특히 인천공항처럼 넓은 곳은 젊은 사람들도 길을 잃기 쉽습니다. 이때 시니어 승객은 공항 에스코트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직원이 직접 게이트까지 동행해드리고 필요하면 전용 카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대부분의 대형 공항에는 시니어 전용 휴게실이 있어서 편안한 의자에서 쉬거나 간단한 음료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한 여성 승객은 인천공항에서 일본행 비행기로 환승해야 했는데 출입국 심사와 게이트 이동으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시니어 에스코트 서비스를 신청한 덕분에 직원이 전용 카트를 몰며 모든 과정을 함께 도왔고 그분은 여유롭게 다음 비행기에 탑승하셨습니다. 이 모든 서비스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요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 시니어 승객에게 제공되는 혜택은 이미 준비되어 있지만 직접 말씀하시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신청해주지 않습니다. 이건 특별한 호의가 아니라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여행은 나이에 따라 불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준비에 따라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여행에서는 이 여덟 가지 혜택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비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가족이나 부모님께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여행을 훨씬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